예. 부사장님,
예.
모 회의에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뭐야, 왜 거기서 한 거야? 동네 행사에? 지금 부산에 깔아주는 거야? 왜? 그리고 오해받을 짓을 해? 남편이 부산지사에 있는데 그거 하지 마. 오히려 더더욱 안 해야지. 그것도 부산 촌동네. 이런 말씀 하신 적 있으세요? 있어요? 없어요?
제가 답변 드려도 될까요, 조금?
있냐고 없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제 기억으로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yes냐 no냐?
진위가 전체가 왜곡된 것 같습니다.
아니, 왜곡된 건 두 번째로 치고 이 말 한 적 있냐고 없냐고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 조사해서 예, 유증죄로 고발하겠습니다.
예, 조사해 주십시오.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다 조사하라고 수사 의뢰하고 있는데 노조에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수사 의뢰를 중지하라고 한겨레 언론에 난 그날 수사 의뢰를 중지해달라고 노조에서 성명서를 얘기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수사 의뢰를 진행하는 걸 보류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아니요, 보류하지 마시고 수사 진행하시게요. 예, 제가 우리 권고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부사장님 회의 때 이렇게 반말 이렇게 팍 하시고 하세요? 아니면 제가 이 받은 자료에만 반말로 써 있는 겁니까?
얘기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제가 의원님께서 어디서 받은 자료인지 모르지만 제가 어저께 저녁에 마감뉴스 YTN에 보니까 패널끼리 얘기하는데 양심선언수 공익 제보자가 얘기한 것도 사실이 아니라고 한쪽 당의 패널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소설이다. 근데 왜 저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실처럼 말씀해 주시는지.
그러니까 저는 부사장님, 그러니까 지금 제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예. 제 기억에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의 때 반말로 회의하느냐 마느냐 여러 차례 걸쳐서 함부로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신다라는 얘기가 계속 들어와요, 제 의원실에.
인격적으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사실이 아니면 이거 공표한 사람 있죠?
예. 예, 예.
네, 이거 처벌하시게요.
예, 알려주시면, 예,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되죠? 네.
하지만, 의원,
네, 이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뭐 지금 현재 꼭 우리 부사장 공박하려는 게 아니에요.
예,
이게 사실이면 얼마나 웃깁니까?
예, 예.
그죠? 한국 방문의 해가 아니고 서울 방문의 해 되게 생겼어요. 예산은 70억씩이나 늘렸는데 맞죠? 그런데 부산 촌동네 이런 표현을 쓰는 사람이 부사장이면 개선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제가 알기로는, 예, 아, 예, 예.
제 말 끝난 다음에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보다 분명하게 진상을 규명해서 이거 유포한 사람이 다치든 부사장님이 다치든 그렇게 해서 이런 게 가짜뉴스예요. 만약에 가짜뉴스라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예.
근데 이게 사실이면 말이나 됩니까? 부사장이 그런 말 직접 하고 다니면? 그렇죠?
예, 억울합니다.
이게 꼭 부사장이 했다는 게 아니고 제 의원실에 들어온 자료예요. 그러니까 확인해서 수사 대상 수사도 진행하시고, 그렇죠? 감사도 진행하시고 해서 했으면 좋겠고요. 아까 답변 과정에서 개인 동영상을 공적으로 사용한 거에 대해서 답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하고 해서 아까 반말하느냐 마느냐, 그리고 개인 동영상 공적으로 썼느냐 마느냐 그 답변해 주세요.
답변 드려도 네네. <clears throat> 6월 달에 저희 그 관광산업본부 산하에 인재개발실이 있습니다. 인재개발실 실장님께서 저에게 강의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할 시간이 없습니다 하고 그랬더니 외부 강사를 쓰면 국민 혈세가 나가니 저보고 강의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했더니 앞으로 몇 번 더 강의를 해주면 CEO 출신이라 기업인 출신이라 그게 67명의 중소관광 기업인들 저희 공사에서 수혜를 받은 그런 기업인들 대상으로 공사 15층에서 강의였습니다. 그러면 보통 아마 의원님들이 잘 아실 겁니다. 외부 강사가 강의를 하면 강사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그럼 저를 소개해 주세요라고 제가 얘기한 겁니다. 예? 그 영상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공적 행사가 아니고 외부 강사 나가서 강사 소개하는데 들어갔다 그거예요?
아니요, 외부 강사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 짧게 말씀하세요.
예, 한국관광공사 서울센터 내에 15층에 있는 중소기업의 관광공사로부터 수혜를 받은 지원금을 받은 그 67명의 유관기관 업체 기업 CEO를 대상으로 강연하는 자리였습니다.
정확하게.
네,
공적인 자리였습니다.
공적 아니고 사적인 아니고 이런 얘기란 얘기죠?
예. 자, 시간이 한 5분 지났습니다. 됐고.
그다음에 아니 개인 아니 그거하고 아까 그 말씀을 주셔야죠. 반말 하는지 맞는지.
제 기억으로는 그런 적이 없고 만약에 그랬다면은 벌써 감사실에 벌써 신고가 됐고 뭐 인권위원회, 권익위원회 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자,
한 적 없죠?
신고가 됐을 겁니다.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니면 답을 해요.
예, 맞습니다.
예, 이재명 부사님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일단 그 녹취 파일 좀 듣겠습니다.
내가 부산에 그거 한 것도 이메일 하는데도 가봤는데 그건 뭐야 거기서 한 거야?
네? 동네 행사에? 지금 부산 깔아주는 거야? 왜 그리고 오해받을 짓을 해? 그 남편이도 부산지사에 있는데. 그거 하지 마. 오해 더더욱 안 해야지. 그것도 부산 촌동네 그 시골에 거기서 막 폭풍 치는데 거기 내가 가봤더니 바람 빼면 설치도 안 돼, 막. 거기서 왜 그런 걸 막 해.
이거 우리 이재명 부사장님 목소리 맞아요?
예, 맞습니다.
아까 하고 말한 거하고 상충 배치됩니까? 같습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진위가 왜곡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반말했냐 안 했냐 yes냐 물어봤고 부산 촌동네라는 표현을 썼느냐 맞느냐 했을 때 답변이 수사 중지 요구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한겨레에 갖고 제가 한겨레에 언론 보도 난 걸 제가 수사 의뢰를 하겠다.
예. 자,
의원님, 진위가 왜곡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도시가 촌동네면 뭐 전주 60만 도시는 뭐 깡촌입니까?
진위가 왜곡된 것 같습니다, 의원님.
진위가 뭐가 왜곡돼요 지금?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어떤 진위가 왜곡됩니까? 어떤 진위가? 이건 존댓말이에요? 이게 존댓말이에요? 이게 반말이에요.
회의할 때 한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거 사과가 끝날 일이 아니에요. 이중이에요. 예? 지금 한국 방문의 해 지방 예산이 전혀 없다고 지적하면서 부사장이 부산 촌동네에서 말이야. 이런 발언을 저는요 이게요 홍보회의에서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확인하겠습니다. 아니라는 거죠? 회의 때 말이 아닌 거죠 지금? 이거 회의 때 한 겁니까? 사적인 대화입니까?
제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의원님.
아, 이제 기억이 안 나요?
예, 제가 회의 때인지 사적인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데요. 제가 부산에 예, 그러겠습니다.
공적인 활동 처음 하시죠? 다음부터는 발언 신중히 하시고 오늘 감사에 대해서 발언한 거 법적 책임 지셔야 돼요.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진심을 그 주어가 빠져 있잖아 지금.
제가 진심,
말을 했는데 왜 잘못해서 사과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그런 적 없다고 했잖아요 지금.
그지?
자, 들어가세요.
사과하고 들어가세요.
제가 녹취에 나온 부산 촌동네라고 얘기한 게 녹취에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